네, 안녕하세요. 열정코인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이월 십팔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오늘도 심심한 장 속에서 단기로 수익 볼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률부터 공개하고 단기 종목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바로 어제 퀀텀 약 칠 퍼센트, 에스티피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, 그리고 오후 다섯 시경에 폴리메시 단기로 팔 퍼센트, 자, 그리고 웨이브 어제 영상에서도 추천드렸죠. 단기로 십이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어제 단 하루 동안 다 함께 챙겨간 수익들이고요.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바로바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단기로만 지금은 빠르게 챙겨 나와야 되는 그런 시장이니까 꼭 제가 공개해드리는 어떤 수익 같은 것들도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제가 잘라가는지 꼭 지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외에도 아직 여러분들 추가 폭등 안 나온 코인들 굉장히 많아요. 자, 이러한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수익까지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 가능하시고요. 금전 요구는요 절대 하지 않아요. 백 퍼센트 무료로만 여러분들 입장 편하게 가능하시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폭발적인 단기 수익들 전부 다 챙겨 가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단기 종목은 뭘로 가지고 왔냐면요, 바로 자, 헌트 요놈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 당장 단기 폭등 나와도 절대 이상하지 않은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꼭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먼저 오늘은요 이렇게 네 시간 봉으로 단기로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헌트 같은 경우는 먼저 자, 보시다시피 일월 초 오백칠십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이월 초까지 그냥 가격이 쭉 빠졌습니다. 자, 이후에 저점을 만들고 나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주고 있어요. 그러면서 형성된 요 대각선 추세 계속적인 지지를 받아주고 있었구나 라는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과정에서 현재 전형적인 삼각수렴 패턴 요게 계속 형성이 됐죠. 이 상승 삼각수렴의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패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부분에서 높은 확률로 폭등이 나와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. 지금 헌트가 딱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. 이 사백칠십 원 매물대를 여섯 번이나 돌파하려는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었고, 현재 노란 색깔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올라와준 뒤로는 추세선과 함께 지지를 계속적으로, 즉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단기 급등 나와줘도 절대 이상하지 않고 오히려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여기서 추가적으로 거래량도 같이 보시게 되면요, 쉽게 말씀드리자면 헌트의 추가 상승을 더 힘에 실어줄 상승 연료가 계속적으로 쌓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양봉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크게 들어와주고 있죠. 가격이 빠진 이후에 계속적으로 매집이 된 물량들이 많다. 자, 따라서 지금의 자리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로 접근할 경우 충분히 이 사백칠십 원 매물대까지는 당연히 가볍게 넘어서 자, 오백십 원을 일 차적으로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고, 순식간에 헌트의 폭등 연료가 되어줄 이러한 양봉 거래량들까지의 물량이 소화될 경우 우리가 오백칠십 원대까지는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그려볼 수가 있다. 즉 그런 의미에서 지금 가격대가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된다. 이런 식으로 매수의 근거를 잡고 여러분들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느 가격대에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큼지막하게 맥락 다 잡아드렸습니다. 자, 하지만 영상은요, 실시간으로 변동하는 이 시장을 대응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다루고 있는 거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어마어마한 폭등 잠재력이 있는 이 헌트의 쉬운 대응법까지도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정보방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편하게 들어오신 다음에 구경이라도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헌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